안녕하세요. QbD GMP 이야기입니다. 통계학 개론 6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실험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설계의 요소들은 실험 단위와 단위에 할당될 처리입니다. 설계의 목표는 처리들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실험 설계를 처음 접하는 사람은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임상실험의 경우에는 환자들이 단위이고 약은 처리가 됩니다. 환자들이 약을 먹어보고 먹고 나서의 차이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연비에 의해서는 단위는 운전기사이고 비교될 처리는 휘발유의 종류입니다. 농사실험에서는 실험 단위가 경작지일 때가 많고 처리는 밀종자의 종류, 살충제의 종류, 비료의 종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실험 설계의 개념들은 산업공정의 최적화, 의학, 사회과학 분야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됩니다. 어떤 실험 설계든 세 가지의 기본 원칙이 적용됩니다. 첫 번째로는 반복입니다. 동일한 처리를 다른 실험 단위에 할당하는 것입니다. 반복이 없으면 자연적인 변동성과 측정 오차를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국소 통제입니다. 자연적인 변동성을 고려하고 감소시키는 방법을 말합니다. 한 가지 방법은 비슷한 실험 단위들끼리 블록으로 그룹을 짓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본 원칙은 무작위화입니다. 모든 통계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처리는 실험 단위에 무작위로 배정되어야 합니다. 이제 두 휘발유와 함께 두 타이어 제품의 효과도를 조사해 보겠습니다. 가능한 처리는 네 가지이고 그림과 같이 2 곱하기 2 요인 설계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A 휘발유일 때 C 타이어를 장착을 하면 small a고, A 휘발유에 D 타이어를 장착하면 small c고, B 휘발유에 C 타이어를 장착을 하면 small b고, B 휘발유에 D 타이어를 장착을 하면 small d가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 처리는 각 택시마다 4일 동안 무작위로 배정되고 이 네 가지 처리 A, B, C, D 모두 택시라는 각 블록에 반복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타이어와 그 휘발유의 조합인 small ABCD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을 이 타이어와 휘발유가 적용이 되는 택시가 여기서는 이제 단위가 되는데 이 택시가 1, 2, 3, 4가 있고 그리고 날짜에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날짜를 또 1, 2, 3, 4 이렇게 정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날짜에 택시 ABCD가 있고 두 번째 날짜에도 ABCD가 한 번씩 있고 세 번째 날짜에도 ABCD가 하나씩 있고 네 번째 날짜에도 ABCD가 하나씩 있습니다. 그리고 택시도 마찬가지로 1번 택시에 ABCD가 하나씩 있고 2번 택시에도 ABCD가 하나씩 있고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4개의 요소가 각 칸과 줄에 한 번씩 나타나는 4 곱하기 4 표를 라틴 방격이라고 합니다. 이 실험에서 4일과 4대의 차가 모두 4개의 처리, ABCD 이 처리를 정확하게 한 번씩 얻게 됩니다. 그래서 실험을 한 다음에 실험 설계의 분석은 전체 변동성을 그 요인들에 배정하는 것입니다. 이 분산 분석 아노바는 전체 변동을 나누어 각 요인에 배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대표적인 수작업에 의한 대표적인 실험 설계인 라틴 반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지금은 컴퓨터가 발달했기 때문에 이렇게 실험 설계를 수작업으로 하지 않고 그 컴퓨터를 이용해서 합니다. 그것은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한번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고, 이것들은 앞으로도 이제 제가 따로 실험 설계 강의를 할 예정인데요. 그 상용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하기 때문에 지금 설명드린 내용들이 기본이기는 하지만 또 그 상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실험 설계를 할 때는 또 그에 맞게 또 다른 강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기본적인 내용만, 원칙적인 내용만, 그리고 기본적인 내용만 설명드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강의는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통계학 책을 참고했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